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여기 현장에서 하입 안 쓰고 있으면 쫓겨난다니까요.
오랜만에 현장이 생겨서 나와봤습니다. 오늘은 소나무 근원직경 10cm 정도 되는 거 150주 반입하고 땅에 묻어두는 것까지 했습니다.
요 소나무가
그래서 현장음을 생생하게 오늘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키는 한 3m 정도? 3m 정도 되죠.
이 정도는 3m 넘어. 나무는 좋아.
할 때 가지를 더 쳐보세요.
예, 더 쳐.
심기 전에. 이런 걸 갖다 막 이래 잘라내지 말고 속가가 잘라내고, 그 다음에 끝에 이 석가가 한 두세 개만 놔두고 그것도 좀 잘라내버리고 이래가지고 식재전지를 한 80% 정도 해줘야 돼요.
예, 알아요. 예.
지금도 막 잘랐지만 지금보다 더 이래.
비닐을 많이 쳤는데 치고 왔나. 왜냐면 여기서 바빠가지고 그냥 일만 좀 쳐갖고 왔는데.
전지 할 줄 아는 사람 있죠. 식재전지 쉽잖아요.
예, 있어요. 저 우리 사람 또 있으니까.
아니 옮기는데 <laughs> 아저씨들 처음 하는 것 같아. 야, 저 허리 부릅니다. 야. 얘는 완전 인간 기준기들밖에 없네요. 예. 저렇게 쾅쾅 때리면, 아, 진짜, 교육 안 시키는 겁니까?
살살 놔, 살살 놔. 살살 놔. 내가 같이 들어야지. 혼자 드니까 무거워서 그러지.
얘 죽으면 좀 던지가 그런데 알면 되겠네.
그 땅 어디입니까?
응? 응? 이런 식으로 해갖고.
오케이.
너무 깊어. 조금 밑도가. 너무 깊어. 이게 너무 깊다고. 아니, 이 부분 깊어갖고 안 돼, 여기. 나무가 여기 많이 죽은 이유가 알겠네.
이사님이 보시기에 나무가 왜 죽었는 것 같아요?
이게 물이 이게 장마 때는 물이 차, 여기가.
장마 때는 경사가 이리 있는데.
예. 경사 있어도 이게 물이 차는 땅인데. 그래서 이게 많이 죽어. 소나무가 나섰다가 부실부실해야 돼, 그럼 소나무 좀 심는 거는. 예? 어땠어? 그래서 요거 봐봐. 어쨌든 살짝 어떻게 해서 살짝 서서 집어넣어. 처음에.
아, 안에다가.
예, 여기다. 아니, 여기 이 끝에. 그죠? 그렇지. 예. 이게 물이 안 빠지는 데까지 집었어요. 근데 이런 나무들도, 이런 거는 저 산에서 막 캐온 거예요. 예?
아니, 여기서 캐가 여기 심은 거예요, 나갔다가.
그러니까 산에서 캔 거라서 이거는 재배 소나무고, 이거는 자연적으로 나온 거고, 근데 살기는 이게 잘 살지.
아니, 저것도 공사가 2년 반, 3년 걸리잖아.
예. 예, 따로 옮겨놨다.
그 전에 캐가지고 가시긴 하기 때문에 뿌리 다 받았는 저거라.
아, 옮겨가 낫네, 그래서.
그래가지고
아, 여기서 캐냈던 거예요, 이거?
여기서 캐가지고 3년 동안에 가시가지고 훈련해가지고 들어온 훈련목이에요.
아, 다시 시켰다가. 아니,
소나무를 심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은 장비가 일을 다 합니다. 인부들은 주변에서 보조적인 역할만 하면 충분합니다. 나중에 지주목 묶고 물 주고 이럴 때 주로 필요하고 하지, 오늘은 참 첫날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뭐 하차하기도 하고 또 그러고 소음반도 사람들이 했는데 이렇게 계속해 가지고 이틀 3일 시키게 되면은 사람들이 언젠가 탈이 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시키면 오전하고 집에 가든가 아니면 허리를 다쳐가지고 관리자나 작업자 모두에게 불편한 일들이 계속해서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관리자들은 가능하면은 힘들고 이런 일들은 장비를 통해서 하고, 그 다음에 사람은 뒤를 받쳐줌으로써 효율적으로 나무 심기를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나무 심기에 대한 디테일한 것들은 제가 차차 앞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